여러분 안녕하세요. 압구정 수달입니다. 자, 3월 9일 대선 이후로 윤 당선인께서 부동산 관련돼서 내세우신 공약이 바로 가능한 공약인지 아니면은 실현 가능하다면 언제쯤 실현 가능한지 구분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실까요? 첫 번째, 바로 가능 공약. 양도세 유예, 종부세 인하, 대출 규제 완화, 재건축, 재개발 속도 신속 처리 등 해가지고 이런 것들은 바로 실현이 가능한 공약이라고 합니다. 현재 현장에 있는 저 역시도 윤 당선이 당선된 후로 지금 압구정 아파트 관련된 매수 의사를 밝히시는 손님들의 전화를 매일 받고 있고요. 하지만 또 반대되게 또 갖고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호가를 올리거나 혹은 매물을 걷어들이고 있는 시장의 빠른 반응을 보면서 확실히 재건축, 재개발 속도는 조금은 빨리 진행되려나 보다, 완화 쪽으로 분위기가 흐르나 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24년도 총선 이후 가능한 공약, 분양가 상한제 폐지, 임대주택 중과 배제, 취득세 완화, 임대차 3법, 재건축 초과이득 환수제 폐지. 자, 이런 것들은 24년도 총선 이후에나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게 왜 그런지는 여소야대라고 해서 이미 다들 아실 거예요. 사실은 이제 한쪽 당으로 너무 많은 표들이 몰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힘이 실어져 있어서 지금 당장 윤 당선인께서 아무리 공약으로 내세웠을지언정 국회에서 그게 통과가 되지 않으면은 바로 실현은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총선 이후로 과연 이 의석수의 변화가 있은 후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건 지켜봐야 되는 정책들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능한 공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 인하하는 세 가지 방법. 종부세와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를 합치기. 요거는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종부세는요. 국세고 그 다음에 재산세는 지방세입니다. 걷어들이는 주체가 달라요. 정부에서 걷어들이냐 아니면은 지방자치에 지방에서 가져가는 지방정부에서 가져가냐 요런 주체의 차이도 있고 또 이걸 합치기 위해서는 국회가 이거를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장은 힘든 방법인데 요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다고 해요. 어떤 방법이냐? 이번 2020년도 공시지가로 돌아가기. 공시지가가 뭐냐면 우리가 보통 팔고 싶은 가격 아니면 뭐 네이버를 찾아봤을 때 나오는 가격은 호가라고 합니다. 이 호가 말고 공시지가, 공공에서, 나라에서 여기 이 부동산의 값어치를 매해마다 산정을 해요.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공시지가라는 게 있는데 그건 또 층별로 다르고 지역별로 다르고 아파트별로 다르고 다 다르게 측정이 된다고 합니다. 요걸 기준으로 해서 세액을 결정을 해서 우리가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시지가를 언제로 돌아가냐? 2020년도 2년 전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2년 동안 물건값도 올랐지만 집값도 많이 올랐죠. 그 공시지가를 2년 전 거의 공시지가로 세금을 산정하겠다라고 하면 당연히 세금이 좀 내려가겠죠. 요 공시지가를 결정하는 부분은 국토교통부 소관이기 때문에 실현 가능한 공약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공정시장가액 비율 인하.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그냥 세금을 산출할 때, 계산할 때 곱하는 비율이에요. 비율을 높게 잡으면은 세금이 많이 나올 건데 요 비율을 낮춰준대요. 낮춰준다고 하면은 요거는 어디서 결정하냐? 시행령에서 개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통령 권한이라고 하는데 우리 보통은 법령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법은 국회의원들이 입법부에서 서로 상의해서 결정하는 게 법이고, 시행령은 대통령의 권한으로 대통령이 선포하면은 바로 발의가 되는 게 바로 시행령이라고 해요. 그래서 시행령의 영자와 입법부에서 결정하는 법을 붙여서 법과 령 합치면은 법령, 법령, 법령 하는 게 바로 잘 쪼개보면은 국회의원들이 정하는 법과 그다음 대통령의 권한으로 실행하는 시행령을 합해서 법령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어쨌건 시행령으로 개정 가능하다고 하니까 대통령 권한이어서 공정시장가액 비율만 인하하면은 또 부동산세 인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세 가지 방법 중에서 두 가지가 가능하니까 당연히 부동산세 인하는 의지만 있으시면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공약이 잘 지켜졌으면 좋겠네요. 하루라도 빨리. 공시지가가 내리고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내려서 세금 산출 시 곱하는 비율, 보유세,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부동산을 가지고 있을 때 재산세라든지 종부세라든지 종합부동산세라든지 이런 부분은 인하 가능성이 커서 바로 실현 가능한 공약이다. 자, 두 번째, 바로 가능한 공약, 대출 규제 완화. 대출을 규제하는 부분은요, 소관청이 금융감독원에서 관리한다고 합니다. 사실 마음만 있으면은 바로 공약으로 또 내세우셨기 때문에 쉽게 완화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진짜 꼭 필요한 지금 현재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받지 못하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에게 적재적소에 잘 쓰여질 수 있도록 대출 규제 완화가 잘 풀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바로 가는 세 번째, 양도세 중과 2년 유예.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집을 사고 팔 때 그 세금을 내요. 내가 얻은 이득만큼 세금을 내는데 내가 얼만큼 집값이 올랐냐에 대해서 세금을 낼 때 나는 집이 한 채가 아니라 두 채다, 세 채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돼요. 많이 내야 되는데 이 중과라는 게 많이 낸다는 뜻이에요. 근데 2년 동안 유예가 가능하다고 해요. 유예. 그러니까 2년 동안 기다려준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양도소득세 세율을 수정하는 거는 국회 통과사항이라서 세율 수정까지는 힘들고요. 그건 지금 당장은 힘듭니다. 양도세를 좀 유예해 줄 수 있다. 그래서 요거는 시행령, 방금 말씀드린 대통령의 권한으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양도세를 유예를 해줘서 이 중과하는 걸 좀 유예를 해주고 추후에 이제 총선이 치러진 후에 의석수의 변화가 있으면은 또 이제 세율을 수정을 해서 이런 세금 부분에 대한 이런 부담감을 좀 줄여주겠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자, 임대차 3법 폐지. 요거는 바로는 힘들다고 합니다. 임대차 3법이라고 해서 TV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중에서 우리 생활과 좀 밀접한 앞으로의 또 이렇게 시장에 또 한 번의 또 여파를 가지고 올 부분이 뭐냐면 이 임대차 3법 중에서 사실 계약갱신 청구권 들어보셨죠? 전세를 우리가 얻고 보통은 2년 후에 다시 이제 또 연장을 하거나 뭐 이런 걸 결정을 했는데 계약갱신 청구권이라고 해서 세입자 분들께서 이 청구권을 쓰면은 2년이 더 연장이 되는 거예요. 연장되다 보니까 여기까지는 세입자를 위해서 약자를 위한 좋은 법의 취지는 이해가 돼요. 하지만 실제로 이걸 2년 동안 해보니까 시장 반응은 어떠냐? 집주인 입장에서는 2년 후에 내가 전세값을 올리면 되는데 이걸 4년 동안, 2년, 2년이니까 4년이잖아요. 4년 동안 잡아둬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4년 동안 오를 집값을 미리 올리는 거예요. 전세가를 확 올리게 돼요. 확 올리다 보니까 사실은 이 전세가가 너무 올라가서 이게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월세로 또 바꾸시는 분들, 아니면 반전세로 바꾸시는 그런 시장 반응들이 일어났고, 또 전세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매매가랑 거의 차이가 나질 않아요. 그럼 또 이러다 보니까 갭 투자라고 하죠. 또 자기 자본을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다 보니까 매매가는 또 올라가고 전세가는 밑에서 받쳐주고, 전세가와 매매가의 차이가 안 나면 그 사이의 금액만 내고 집을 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전세가가 높아버리니까 사실은 실제 들어가는 소득 자체가 좀 금액 자체가 작다 보니까 매매가가 또 올라가고 이게 계속 악순환 악순환인 거예요. 그래서 집값 상승의 원인도 되고 실제로 전세가도 상승을 하고, 이 전세가 옛날에는 그나마 전세로 해가지고 목돈은 비록 묶어둘지언정 부담감은 덜했는데 이제는 전세 매물은 줄어들고 전세가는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매달 내야 되는 월세, 집 거주하는 월세 비율이 높아짐에 따라서 또 서민들에게 되려 이런 부담감으로 작용되기 때문에 이런 임대차 3법은 조금 아니지 않냐라는 얘기들이 많은데, 근데 아무래도 그래도 이거를 실행했던 당에서 스스로 또 폐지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24년도 총선 이후에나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사람들이 예측한다고 합니다. 취득세 중과 완화. 취득세는요, 집 살 때 내는 세금인데 요거 역시나 1주택자나 무주택자가 아닌 2주택자, 두 채, 세 채 갖고 계신 분들부터는 취득세를 더 많이 내야 돼요. 살 때 이 샀다는 거에 대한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되는데 이게 지방세법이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민주당의 협조가 필요하다 보니까 역시나 24년도 총선 이후에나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취득세 중과, 그러니까 두 채, 세 채 갖고 계신 분들, 다주택자들이 집을 살 때, 취득할 때 내는 세금이 중과되는 거를 완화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 거론되는 게 뭐냐면, 세율은 못 바꿀지언정 조정대상 지역을 해제하면 어떠냐. 우리가 집을 살 때 이렇게 비조정, 비규제 대상 지역 이렇게 돼 있는 곳은 전혀 상관이 없는데 투기과열지구라든지 조정지역이라든지 이런 지역에 대해서 그 지역 안에 한마디로 서울 경기에 있는 아파트를 살 때는요. 이게 취득세가 중과가 돼요. 취득세를 더 많이 내야 돼요. 그러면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시켜버리면 괜찮죠? 예, 해제시키는 거 어디서 하냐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주재하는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결정한 문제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결정해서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시켜버리면은 취득세 중과를 완화시킬 수 있겠죠. 또 하나, 투기지역 해제는 요거는 주체가 좀 달라요. 기획재정부 장관이 주최하는 부동산 가격 안정 심의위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투기지역을 해제를 해준다면은 그 서울, 경기와 같은 대도시에 있는 아파트를 사고 팔 때 취득세를 중과되지 않고 좀 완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로 이런 방법을 꼽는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24년도 총선 이후에 가능한 게 분양가 상한제 폐지라고 합니다. 분양가 상한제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한마디로 너 집 지어서 건설사 집 지어가지고 너무 비싸게 팔지 마. 싸게 팔아. 싸게. 근데 싼 게 비지떡이고 일단은 너무 싸게 팔라고 딱 정해놨어요. 나는 원가가 이거 집 짓는데 10만 원 드는데 근데 무조건 한 10만 원에 팔래요. 그러면은 집을 지으시겠어요? 안 짓겠죠. 그러다 보니까 작년, 재작년 계속 생각해 보시면은 아파트는 청약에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안 나오고 쉽게 나오질 않고 보통은 대부분이 오피스텔이나 생숙만 민간 건설사 청약으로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왔어요. 이유가 뭐냐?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해가지고 너무 비싸게 팔지 마 라고 묶어놓다 보니까 이윤이 안 남고, 그러니까 건설사에서는 아파트를 짓지 않고 오피스텔이나 생숙이나 이런 게 외려 아파트보다 더 비싸게 분양되고 있었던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밥값도 오르고 또 인건비도 오르고 건설 자재비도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는 뉴스 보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현실에 어느 정도 좀 반영된 표준 건축비라든지 아니면 분양가 상한제 폐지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루어져야지 공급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공급이 많아지다 보면은 수요와 공급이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아야지 집값이 하락을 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공급은 아주 적고 수요는 크기 때문에 높은 편이기 때문에 제가 듣기로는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에서 반 정도가 서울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서울 수도권에 있는 분들은 깨끗하고 쾌적한 새 아파트들을 원하실 거예요. 근데 이 아파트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당연히 집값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상한제 폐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국회가 통과해야 되는 국회 통과 사항이라고 하고요. 다만 방법이 있습니다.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라고 해서 분상제 규정을 조정은 가능하대요. 이 허그에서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규정을 조금은 완화해 준다면은 조금은 융통성 있게 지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잘 이야기가 돼서 공약들이 빨리 또 실현이 돼서 우리 생활에 또 이렇게 조금은 부담감이 덜하게 세금도 좀 줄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원활하게 또 거래도 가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영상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